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은 우리나라 최초의 방인 사제이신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주교회의에서는 매년 한국 천주교 사제 임명록이라는 것을 만듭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을 기준으로 김대건 신부님 이후 지금까지 한국인 누적 사제 수는 총 칠천백칠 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육천육백구십 번째로 사제 서품을 받았으니 천팔백사십오 년 팔월 십칠일 사제 서품을 받으신 김대건 신부님 이후로 많은 신부님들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노력하시고 또 하느님의 은총으로 이 땅에 사제들이 탄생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제단 안에서 먼저 사제의 길을 걸어가신 선배 신부님들을 형님이라고 표현합니다. 사제직 안에서 우리는 신앙의 가족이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김대건 신부님은 한국 모든 사제들의 맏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옛말에 형만한 아우가 없다고 그 말이 꼭 맞는 듯 합니다. 사실 저는 우리 교회를 위해 투신하고 사목적인 열성을 쏟아내신 형님들을 따라갈 엄두조차 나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닦아놓으신 사목의 길을 따라가면서 그저 최선을 다할 따름입니다. 사제 생활을 하면서 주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노력하지만 사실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는 사제 서품식만큼 가슴 떨리고 감동적인 순간은 없습니다. 서품식 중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예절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바닥에 엎드려 성인들의 전구를 청하는 기도를 바칠 때면 깊은 감사와 하느님께 대한 찬미, 사제로서의 열정과 비장함을 품게 됩니다. 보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참으로 거룩하고 감동적인 모습이죠. 그렇게 바닥에 엎드려 주님께 나 자신을 봉헌하는 예절은 김대건 신부님도 최양업 신부님도 모든 신부님들도 함께 하였고 그렇기에 더욱더 마음을 다하게 됩니다. 그렇게 시작된 사제의 길, 그것도 한국 최초의 사제의 삶을 김대건 신부님은 너무나도 짧게 마치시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삶은 이 땅에 뿌리내려 오히려 더 많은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복음의 말씀처럼 김대건 신부님은 우리가 이렇게 모여 미사를 봉헌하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 땅을 마련하는 걸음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김대건 신부님은 우리나라 모든 사제들의 수호 성인이자 한국의 위인이 되시어 구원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위해 전구해주고 계십니다. 목숨을 바쳐 믿음을 지킨 김대건 신부님과 우리 신앙 선조들을 생각할 때 과연 나도 그럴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 부족한 믿음에 부끄러워지기도 합니다. 너무 쉽고 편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서인지도 모르겠지만 오히려 바쁘다는 이유로 주님을 밀어놓거나 양심을 속이며 이익을 챙기거나 다음에 더 잘하겠다고 모른 척 해버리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과연 목숨을 바쳐 지켜낸 신앙 선조들과 비교했을 때 참으로 소홀한, 소홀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우리가 또 희망할 수 있는 이유는 그런 우리마저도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기다리시고 당신 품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기 때문이겠죠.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앞에 놓여진 쉽고 편한 길보다 어렵고 힘들지만 주님과 함께하는 길을 택할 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 길 위에서 겪어내는 시련과 고통을 인내로 이겨내고 나아갈 때 하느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사도 바오로의 말씀처럼 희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성령을 통하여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언제나 우리를 이겨내게 하시는 주님의 자비와 희망을 통해 우리는 결코 실망하지 않고 구원의 기쁨을 향해 나아가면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모범을 본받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